사실, 쿠크는 그리기도 좋아해요. 오늘부터 며칠간 바닷속 생물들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오징어, 개, 그리고 조개를 그려보겠습니다. 쿠크, 서브스크이 i yeah. yeah. 이제 하나 하나 잘라줄게요. 음, 그렸던 순서하는 반대로 먼저 조개를 자르고 다음으로 귀여운 개도 잘라줘요. 그려준 건데 다음엔 조심해야지. 이제 꼬불꼬불 개의 다리까지 싹둑싹둑. 이번엔 싹둑싹둑 오징어를 조심조심. 저는 파랗고 깨끗한 바닷물에 귀여운 조개랑 찌개찌개 개랑 오징어랑 살고 있었답니다 이렇게 한번 붙여볼까요? 여기서 끝난 걸까요? 오늘부터 당분간 바닷속 생물을 시리즈로 그려보려고 해요. 다음번엔 또 다른 귀여운 바다 생물을 그려서 이 바다를 예쁘게 꾸며볼게요. 크크, <laughs> 서브스크이